장 14절, 16절부터 21절 말씀까지입니다. 이사야 43장 16절부터 21절. 오늘은 우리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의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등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며칠 전에 신문을 읽고 있는데 이런 이야기가 써 있더라고요. 주일학교 한 학생이 교회의 주일학교에 참여하였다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에 갔더니 엄마는 해외여행을 간다고 짐을 싸고 있었습니다. 엄마는 자주 여행을 간다고 교회를 빠지는 경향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이가 엄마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엄마, 주일학교 선생님이 그러는데 뱃속의 아기는 세상의 삶을 준비하고 이 세상의 우리의 삶은 천국의 삶을 준비하는 거래요. 맞아요, 엄마? 물었습니다. 엄마는 딸이 너무 귀여워서 맞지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소녀는 엄마한테 이렇게 묻는 겁니다. 엄마는 작년에 제주도 갔다 오고 원래는 일본 가시는데 여행 갈 준비는 그렇게 열심히 하시면서 왜 천국 갈 준비는 열심히 안 하세요? 이렇게 되물으면서 엄마를 머쓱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여행 갈 준비는 다 합니다. 필요한 물건 다 준비합니다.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간다고 한다면 또 이사갈 준비 착실히 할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장소인 천국을 위해서 과연 우리는 무슨 준비를 얼마만큼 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되는 연말입니다. 내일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입니다. 2018년도도 2017년도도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 우리들은 이제 곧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준비해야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이 언제 찾아오더라도 부끄럽지 않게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깨어서 해야 할 줄로 압니다. 지난 주간에 충북 제천에서 큰 불이 났죠. 참 안타까운 사건이 우리나라에 정말 심심치 않게 일어납니다. 저는 생각해 보게 돼요. 물이 무서워요. 불이 무서워요. 정말 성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너희들이 불 가운데로 지날 때도 물 가운데로 지날 때도 물과 불이 너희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라. 이런 약속의 말씀이 있는데, 이 세상에 배가 침몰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는 일들이 우리나라에 너무 자주 일어나는 것 같아서 안타깝고, 또 불이 났다 그러면 대형 사고가 되어서 참 안타깝게도 목숨을 잃는 사람들이 있는 것 보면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중에 목사님들도 몇 분이 계시고 성도님들도 몇 분 계시더라고요. 안타까운 사연이 신문에 나 있더라고요. 성탄을 준비하던 교회에서 선물 포장하던 권사님들 두 분이 성탄 준비 잘하고 목욕탕에 갔다가 그만 화를 당한 권사님들도 계시고요. 작은 교회 섬기면서 그렇게 사랑을 실천하던 목회자들 두 분도 연말에 사역을 준비하면서 또 사역을 하다가 찜질방에 갔다가 화를 당한 목사님들도 계시더라고요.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정말 우리가 호흡을 하고 살아가고 있는 이 시간이 은혜인 것을 우리는 고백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분들은 하나님이 편히 쉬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를 정리하면서 새해를 이제 설계해야 되는 때입니다. 어떤 마음가짐으로 여러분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까? 새해를 맞이하려고 하는데 어떤 준비를 여러분은 하고 있습니까? 그날이 그날이고 정신없이 살고 망년회다 송년회다 뭐 계획하는 일들 모임도 많아가지고 정신없이 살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 시간에는 하나님 앞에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믿음 안에서 설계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한 해를 보내면서 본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압니다. 먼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하시는 것이 있다면 어제 일, 지나간 일은 매이지 말고 기억하지 말라고 얘기하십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과거에 매이지 맙시다. 오늘 본문 18절에 보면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전 일은, 옛날 일은 다름이 아니라 출애굽 사건입니다. 16절과 17절에는 그 과거에 하나님이 하셨던 일을 써놓고 있습니다. 바다 가운데에 큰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다라고 하나님은 이전에 있었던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역사하셨던 출애굽과 홍해의 기적을 얘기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바다를 앞에 두고 어쩔 줄을 알지 못했습니다. 뒤에서는 적들이 쫓아오고 앞에는 바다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지팡이를 들어서 홍해 바다를 가르게 하셨을 때 바다가 갈라졌습니다. 바다에 길을 내셨습니다. 놀라운 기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바다를 마른 땅으로 건넜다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애굽의 군대가 쫓아왔습니다. 하나님은 바다의 길을 다시 막으셨습니다. 애굽의 군대는 그날 이후로 모두 다 물속에 잠겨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홍해의 기적, 출애굽의 기적은 그 뒤로도 계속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를 이끄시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들은 만나를 먹었습니다. 물이 없을 때 반석을 쳐서 하나님이 샘물을 나게 하셨습니다. 요단강을 건널 때에도 제사장들이 발을 물가에 집어넣자 강물이 갈라지는, 넘실거리는 강물이 갈라지는 역사도 일으켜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대한 일을 행하여 오셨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인 줄로 압니다. 지나온 삶을 우리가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여기까지 올 수 없었다라고 우리는 고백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런 고백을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신앙이 없거나 아직 생각이 깊지 못한 어린 아이에 불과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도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해 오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옛날 일을 기억하지 말고 생각하지 말라고 얘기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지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는 분명히 기억하고 감사하라는 성경 구절이 있지만, 그러나 아무리 지나간 은혜가 있다고 하더라도 옛날에 불과합니다. 물은 흐르면 다시 되돌아오지 않습니다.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물이 다시 높은 곳으로 돌아올 수 없는 거지요. 지나간 시계 바늘을 거꾸로 되돌릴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잘했건 못했건, 은혜였건 아니면 고난이었건 지나간 과거는 지나간 것입니다. 기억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입만 열면 옛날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옛날에 말이야, 왕년에 말이야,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들어보면요, 잘 들어보면 옛날에 한자리 하지 않았던 사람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왕년에 잘 나가지 않은 사람들 아무도 없고요. 왕년에 부자였지 않은 사람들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남자들 군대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왕년에 군대에서 나라를 구하지 않은 영웅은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옛날 얘기를 많이 한다라는 것은 오늘에 대해서 아쉬움이 많다라는 반증일지도 모릅니다. 연말입니다. 2017년을 돌아보면서 여러 모임들을 할 수도 있겠지만 과거의 추억에만 젖어서 미래로 나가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이 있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과거에 집착하는 것은 항구에 매여 있는 배와 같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배가 존재하는 이유는 바다로 나가기 위해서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배를 항구에 밧줄로 꽁꽁 묶어놓고 가만히 둔다면 배가 앞으로 갈 수 있겠습니까? 과거라고 하는 것이 추억이 될 수도 있고 좋은 추억일 수도 있고 아픈 추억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소원의 항구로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과거를 기억하지 않아야 할 줄로 압니다. 세계에서 예수님 다음으로 존경받는 사람은 아브라함 링컨이라고 그러죠. 이 링컨의 일화 중에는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링컨은 수많은 선거에서 실패를 경험했던 사람이거든요. 한 번은 부통령 선거에 출마했다가 낙선을 한 적이 있었다고 해요. 근데 이 부통령에서 낙선하는 날 링컨은 무엇을 했냐면 이발소를 찾아갔대요, 먼저. 그래서 머리를 단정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목욕탕을 갔답니다. 몸을 깨끗하게 씻었대요. 그 다음에는 가장 좋은 옷을 갈아입었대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도시에서 제일 좋은 레스토랑으로 갔답니다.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시켜 먹었대요.
사람들이 의아해서 이 링컨에게 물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부통령에서 떨어진 날 그렇게 좋은 것을 할 수 있느냐 물었더니 아브라함 링컨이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제 일을 기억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본문에 있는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10년 전에 저지른 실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했다면 하나님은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끄집어내가지고 너희 요놈 10년 전에 이렇게 잘못했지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도 잊으셨다면 여러분도 잊으시기를 바랍니다. 2017년 올 한 해 아브라함 링컨처럼 실패를 경험한 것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 그 실패는 지나간 것입니다. 기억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한두 번 실패했다고 절망하고 낙심하는 것은 희망의 교회라고 하는 이 교회 안에 몸담고 있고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는 어울리지 않은 얘기 아니겠습니까? 적어도 우리는 희망의 교회에 앉아 있습니다. 미워하는 것도 잊기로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잊기로 결심해도 자꾸 생각나는 거 어떻게 해요, 목사님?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더 이상 과거와 과거에 지었던 죄와 죄책감으로 여러분 자신과 내 자신을 괴롭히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를 자꾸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어요. 회개해놓고 또다시 기억하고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전의 실수뿐만 아니라 어제의 영광도 지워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는 기억해야 되겠지만 옛날에 받았던 은혜, 내가 옛날에 교회 일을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내가 교회에 옛날에 이렇게 열심히 가서 예배했는데, 옛날에 이렇게 열심히 봉사했는데, 옛날 이야기하지 말고 지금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내일을 열어갈 수 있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지나간 것을 기억하지 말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은 내일의 역사를 기대하라는 것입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일의 역사를 기대합시다.
19절과 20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이니라. 아멘. 여기 하나님이 이제 앞으로 장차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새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겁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이사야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약 600년 전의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장차되냐면 나라를 잃게 돼요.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나라를 잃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붙잡혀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장차하실 일이라는 게 뭐냐면 그 포로됨에서 해방시켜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학자들은요, 제2의 출애굽이라고 일컫습니다. 과거에 놀라운 일을 행하셨던 하나님을 떠올릴 때 가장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떠오르는 것이 출애굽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미래에는 더 크고 위대한 일을 행하실 것인데 제2의 출애굽을 행하실 것이라고 지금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로 말하자면 이런 거예요. 어제까지의 일, 지금까지의 놀라운 은혜도 있지만 앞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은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하고 상상하지도 못했던 크고 위대한 일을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는 자꾸 내 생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재단하고 그냥 안 될 것이라고 포기하거나 자포자기하거나 주저앉아 있거나 그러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새 일을 반드시 행할 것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새 일의 방법이 놀랍습니다. 광야의 길을 내신대요. 광야, 지난주 우리가 살펴봤지만 광야는 길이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광야의 길을 내시겠다고 하세요. 바다에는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바다를 가르셔서 길을 내셨거든요. 출애굽이 그거잖아요. 요단강 도하가 그거잖아요. 그러니 바다에도 길을 내실 수 있는 분이 광야의 길을 못 내시겠습니까?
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죠. 또 사막에 강들을 내시겠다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사막에 강이 어디 있습니까? 사막에는 물이 없는 곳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사막에 강들을 내신대요. 강도 아니고 강들을 내신대요. 바다를 마른 땅과 같이 건너가게 하셨던 하나님이시기에 사막에 강을 내시는 것은 그거는 식은 죽 먹기라는 거죠. 하나님의 일을 자꾸 제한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보고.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얘야, 너 생각 좀 너무 좁게 하지 말아라. 그렇다고 뭐 환상을 꿈꾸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성경에 보니까 성령이 오시면 청년들도 꿈을 꾸고요, 노년에도 환상을 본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실 위대한 일이 있으니까 너의 생각으로 재단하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준엄한 얘기를 듣게 됩니다. 일산에 있는, 이제는 파주에 가셨지만 한 목사님은 이 본문에서 예수님 얘기를 하셨어요. 저는 참 공감했습니다. 이 말씀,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이 말씀 속에는 이 세상에 하나님이 우리의 인간의 죄를 용서하신다라는 말씀이 들어있다. 그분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하실 새 일은 이때 당시에는 예수님 오시기 전에 600년 전의 일이었지만 600년 후에 예수님의 오심으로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가장 위대한 일이 있다면 죄를 용서하고 사람을 구원하는 일인데 그 일을 600년 후 예수님이 하실 일을 내다보고 이사야가 지금 예언했다라는 얘기고요. 그 새 일은 예수님이 언젠가 다시 오실 때 완성될 줄로 압니다. 예수님이 없는 인생은 광야와 같습니다. 사막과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시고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게 되면서부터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수가 되셔서 목마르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의 길이 되셔서 어디로 가야 될지 알지 못하는 인생을 천국으로 인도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죠. 그게 위대한 일, 새 일이십니다. 여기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젊은 친구들이 제가 이렇게 지도하다가 보니까 믿음 생활을 아주 잘하다가도요, 하루아침에 뚝 믿음이 끊어져 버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지금 우리 중고등부 아이 중에 오늘도 기다리는 한 학생이 안 왔어요. 정말 열심히 잘 나왔어요. 참 마음이 너무 아파요. 청년이 연락하고 학생이 연락하고 제가 연락해도 연락 안 받아요. 무슨 사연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참 안타까워요. 제가 젊은이들에게 얘기하고 싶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떠나면 길을 잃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떠나면 목말라 죽고 맙니다. 세상이 끝입니다. 주님이 여러분에게 길이요 생명의 강이 되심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어르신들, 오늘의 삶이 우리에게 광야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물이 없는 사막처럼 여겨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바라볼 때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피할 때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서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들을 내셔서 생명이 흐르도록 하시는 제2의 출애굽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희망의 교회에 항상 교회를 개척할 때부터 지금까지 10년 동안 여호수아서를 크게 두 번 정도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희망의 교회에 주신 말씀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 부족한 사람을 고치셔서 더 바꾸셔서 여호수아처럼 되게 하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제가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것을 지켜 행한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 시대의 여호수아가 제가 되게 하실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부족하지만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또한 우리 희망의 교회에도 한 번 개척했으니까 이제 여기서 안주하고 끝나라 이렇게 얘기하시지 않고 몇 년 전부터 제2의 개척의 길을 비전으로 주셨습니다. 언제 이루어질지 어떻게 이루어질지 전 몰라요. 제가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반드시 하나님이 하시리라고 말씀을 주셨으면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반드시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의 강을 낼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고 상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방법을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외국의 경우인데요. 어떤 목사님이 연말에 일을 보고 사모님과 함께 식당에 갔다고 해요.
연말이 되어서 좀 좋게 분위기를 내보려고 비싼 식당에 갔나 봐요. 직원들이 아주 반갑게 맞이해 주었대요. 사모님이 시킨 요리가 딱 나왔습니다. 근데 나오고 보니까 먹으려고 포크를 딱 들었는데 음식 위에 고무장갑이 요만한 손가락 고무장갑의 앞에 부분이 잘려서 딱 놓여 있더래요. 기분이 별로 안 좋죠. 웨이터를 불렀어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고. 웨이터가 아주 미안한 표정을 지으면서 가서 지배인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1분도 지나지 않아서 지배인과 웨이터가 같이 와서 지배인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손님, 저희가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사과드립니다. 정중히 웨이터가 또 지배인이 사과를 하더래요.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이 지배인이 이 두 분에게 얘기를 하시기를, 손님, 저희들에게 다시 시작할 기회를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알았다고. 직원을 시켜서요, 그 테이블에 세팅되어 있는 숟가락하고 또 포크하고 접시하고 음식까지 싹 치우더래요. 깔끔히 치우고요, 세팅을 다시 하더래요. 그리고 자기가 시켰던 음식을 따뜻하게 다시 한번 만들어 내오더래요. 시키지도 않았는데 좋은 포도주까지 주시더래요. 그것도 음식 계산하려고 나오니까 공짜더래요. 목사님 부부가 이 식당에 들어가서 음식을 시켜서 처음에는 기분이 나빴는데 깨끗하게 다시 시작하여서 다시 내어오는 그 정성에 감동되어서 오히려 참 기뻤다라고 책에서 써놓고 있더라고요. 이 지배인이 한 얘기를 여러분 유념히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 있었던 일은 모두 잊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실수했을 수도 있고요, 좋은 기억일 수도 있지만 지금까지 있었던 일은 모두 잊고 다시 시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귀는, 사단은 어제의 일의 실패를 자꾸 들춰냅니다. 어린 시절의 상처를 들춰내고, 젊은 시절의 실수를 들춰내고, 이전의 실패를 들춰내면서 자꾸 우리의 마음을 들쑤셔 놓습니다. 그래서 한 걸음도 못 나가게 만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과거를 잊으라고 하십니다. 새 일을 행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미래와 희망을 얘기하고 계십니다. 얼마나 가슴 뛰는 이야기인지 몰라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다. 내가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낼 것이다.
그날 우리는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지금보다 더 기뻐하며 뛰며 찬송하게 될 줄로 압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17년 이제 일주일 남은 이 계절, 이때 어제까지 도우시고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 에벤에셀이라 그러죠. 에벤에셀의 하나님, 우리가 기억하며 감사할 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에벤에셀의 하나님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일을 위해서 준비하시는 일회의 하나님이십니다. 내일을 준비하고 계시는 일회의 하나님은 사막에 강들을 내셔서 고기가 뛰어다니게 하고 광야에 길을 내셔서 길잡이가 되어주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내년을 기대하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막막한 일을 만난다면 하나님이 하실 위대한 일들에 대해서 제한하지 말고 기도하시고 기대하시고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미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놀라운 일들이 있음을 기대하고 새해를 기도하며 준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한번.